자, 다음 선수 자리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컵에서는 아쉽게 준우승했지만 싱글컵만큼은 이 연패 도전합니다. 신동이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laughs> 반갑습니다. 어, 먼저 인사해주는 경우는 잘 없었는데 감사합니다.
네.
아, 저는 좀 걱정됐어요. 사실 스타컵에서 좀 많이 아쉬워하는 것 같아서 괜찮을까 했었는데 그래도 얼굴 좀 밝아 보이네요.
네. 아, 네네.
괜찮나요?
지나간 건 어쩔 수 없으니까 싱글컵 한번 노려봐야죠.
지난번에도 싱글컵 때 우승했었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그때는 온라인으로 진행했었어가지고 약간 좀 아쉬웠는데 이번엔 오프라인으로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 뭐 우리 신동이 감독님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은 분들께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신동이 감독이 생각하는 이번 싱글컵 누가 가장 견제되나요?
강진우 선수가 약간 좀 많이 견제가 됩니다.
어, 강진우 선수가 이번 시즌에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일 것 같다. 그 이유가 있을까요?
방금 전에 이제 인터뷰 하신 것처럼 멀티만 하셨다고 하시니까 멀티 주행이 더 좋지 않을까.
네. 예전에 강진우 선수의 플레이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아, 엄청 많이 봤죠.
그만큼 좋은 실력을 보여줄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신동이 감독 정말 팬들이 준우승 아쉬워하셨거든요.
네. <laughs> 네.
네, 싱글컵에 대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팬분들 준우승으로 아쉽게 결과를 내긴 했지만 싱글컵에서는 그래도 우승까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동이 감독. 네, 자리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싱글컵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아, 여덟 명의 선수가 모두 다 실력이 진짜 어마어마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겠네요.
초반 흐름이 그래서 더 중요한 거죠.
한 번의 실수가요, 바로 파리가 될 겁니다.
네.
그 정도로 이 선수들의 실력 격차는 없어요.
특히나 지금 결승전 치르고 몸이 완전히 풀려있는 선수들, 이 선수들의 실력이 어마어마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개인적으로 제임뚜 선수가요. 앞서서 팀전에서는 약간의 아쉬움들이 분명히 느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싱글컵에서는 어떨지.
그렇죠.
그런데 현재까지는 어, 신동이 제임뚜
오, 스타컵에서 준우승의 아쉬움을 떨쳐내기 위한 이 두 명의 주행이 보입니다.
아니 같은 팀으로서 나란히 달리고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일 위에게 달라붙기 전에 램봉 선수가 먼저 공격을 시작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몸싸움 크게 안 일어나면 허리라인이 끊겼거든요.
그렇죠.
중하위권 선수들이 상위권에 못 올라옵니다.
차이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오!
야, 실수 없,
부드럽게 지나
아!
어,
아!
아, 제임스와 신동이는 잘 빠져나갔는데 램봉 선수가 이거는 어?
램봉이
오!
오!
탄력은 못 붙였지만, 네, 그래도 이 정도면은 잘 따라가고 있어요.
네. 야, 진짜
여기서
와, 근데
완전히 예, 벼랑 끝에서 떨어지려다가 살았네요.
순위 바뀌죠? 한 번.
인코스 가져가는 거 장난 아니네요, 이 두 명.
네. 자, 신동이와 제임도 한때는 아 같은 팀이었습니다만 지금은 적으로 만났습니다.
이제 같은 팀 아니에요. 끝났어요, 스타컵은.
그럼요. 준우승으로 끝났어요.
어차피 미, 예, 어차피 미러 모드라서 서로 보이지도 않습니다. 누가 누군지 모르죠.
맞아요. 자, 이제 구간
어, 근데 둘이서 몸싸움만 계속하면은 런민기 선수가 뒤에 생깁니다. 약간 멀긴 하네요.
런민기 많이 올라왔어요.
네, 제임스 선수가 지금 빌드상으로는 미세하게 약간 앞서 있는데,
드랩! 자, 드랩 타이밍 잡아서 약간 불안하긴 했지만 아웃라인 잡았는데, 자,
네.
어, 신동이!
근데 그걸 신동이가 치고 나왔고요.
과감하게 한 번 더!
드래프트 다음 드래프트 한번 열릴 수
자, 마지막
자, 마지막 하나,
있어요.
둘, 셋!
둘, 셋, 누가? 근데 제임스가 조금 더
자, 신동이!
제임두.
빨라요.
어, 신동인가요?
신동이,
마지막에 바뀌었나 본데요.
신동, 오호,
어, 이거 마지막 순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거 순위 봐야 됩니다.
그러게요.
시간 초수도 봐야 되고요.
순위 봐야 됩니다. 순위 봐야 됩니다.
네.
몇 초 차이?
그 선수가 삼 위는 왔고, 이야!
야, 영 점 영일!
와, 영 점 영일 차이. 출발했습니다.
선수들이 첫 부스터를 모으는 과정에서 충돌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정말 영 점 일 초라도 먼저 부스터 완성하는 선수가 유리하게 치고 나가서 도망갈 수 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Two cutting 타이밍을 얼마나 간결하게 잡아갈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있는데 제임뚜 지금 분노의 질주합니다. 방금 전 역전한 거 너무 아쉽거든요.
근데 제임스가 이런 식으로 달리면 이게 다른 선수들에겐 굉장히 부담스러울 거예요. 어,
어!
야,
그러다 보니까 한번 걸어봅니다.
제임, 제임두가 지금 문 쪽에 완전히 꽂혀버린 바람에 팔 등까지 쳐졌어요.
예.
이거 한 번 한 번 몸싸움 이렇게까지 붙어갈 수 있나요? 이게 싱글컵입니다.
오, 신동이!
이런, 이게 결승전이죠. 이게 결승전입니다.
신동이 병마용에 있는 병사들이랑 아이 컨택 한 번 하고 올라왔습니다, 방금.
덕분에 약간 속도가 줄었습니다만 아직은 덩어리로 물려가요.
아, 이거 약간 투드립이 제대로 들어가지 못했거든요. 그럼 감속 생겼고 제임스 선수도 지금 팔 위였지만 그렇죠. 이렇게 금방금방 바뀝니다. 사소한 실수가요.
네, 램공이 달리고 있고 그 옆을 나란히, 아, 그래서 아직까지 모르겠어요.
네, 사고가 굉장히 많이 있기는 했지만 일 위부터 팔 위까지의 격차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병마용 구간 들어왔을 때 또 사고 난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맞아요.
굉장히 겸손한 인터뷰를 보여줬었던 헬렌 선수가 이번에는 이번에는 상위권 싸움 잘해주고 있어요.
네, 그 와중에 램갓. 자, 언제나 램갓이라고 불리는 선수.
어, 이거
자, 램공.
뭉쳐요.
빌드 회복. 아, 그래도 역방향 게이지로 빌드 회복 잘했네요, 헬렌 선수.
자, 볼까요?
신동이 이 코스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 코스가 중요합니다.
신동이
자, 조금이라도 밀리면 아래쪽
자, 라인 라인.
꺾었고 한 번 더.
떨어지거든요.
아, 이거 약간 너무 이 어, 누가
오, 떨어졌어, 누구?
오!
빠졌어요.
강진우가 떨어졌네요. 강진우가.
야, 이거 채팅창이 시끄러워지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예. 아하. 자, 그런데 램공은 흔들리지 않고 신동이도 열심히 쫓아갑니다.
자, 여기서 드래프트 받더라도 약간 인코스가 애매한데요.
들어갔어요. 램공, 신동이, 런민기, 가오리.
근데 지금 분위기 안 좋은 제임스 선수 입장에서 기회죠.
출발했어요.
아, 지금도 보세요. 첫 부스터 모으는 과정까지 충돌 횟수가 한 스무 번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안 피해요.
우당탕탕탕탕 그냥.
피할 이유가 없죠. 무조건 본인이 잘한다라고 생각하는 선수들만 모였거든요.
그럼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한 번의 실수가 나오면 그게 크게 연결이 됩니다.
자, 제이
자, 다섯 명의 선수가 우당탕탕 하는 상황이었는데 그걸 뚫어냈던 강진우였죠.
근데 강진우 선수도 약간 꼬였었기 때문에 타이밍 살짝 쟀는데 그 타이밍에 다른 선수들이 못 왔어요.
근데 아직 몰라요. 네?
물론 강진우 선수 빌드 한 번 더 회복해야 됩니다.
헬렌 신동이? 네, 헬렌 신동이가 옆에서 계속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서 오히려 헬렌 선수가 역전을 잡을 수, 강진우 선수가 일부러 라인 블로킹 한 거였거든요.
네, 아, 피해줄 생각이 없네요.
오호.
사실 피해주고 본인이 순위 유지하는 방법도 있는데 문제는 저러다가 한 번 잃으면 완전히 우당탕탕해요.
네.
앞쪽에서 빌드가 막 서로 꼬여요. 몸싸움하다 보니까 영 점 일 밀리미터, 영 점 일 밀리미터가 서로 막 안 모이고 이러는데 그러다 보니까 거의 하나예요. 지금
아니
네.
미니맵이.
근데 지금도 제임스 선수가 최하위였다가 이제 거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해요.
어? 실수? 또 주요 구간에서 실수가 나왔어요, 제임스.
아, 강진우 선수가 그리고 부스터가 하나가 살짝 모자랐기 때문에 신동이와 게헬렌에게는 정말 기회가 열린 거죠.
근데 이 정도 거리 차이면 어쨌든 다 지금 좀 기회가 있다. 제임스 선수는 좀 멀긴 하지만요.
네. 런민기가 근데 다시 한번 치고 나옵니다. 헬렌과 싸워요.
강진우 선수는 일부러 빌드 하나 더 가져가면서 앞쪽에서 사고, 아, 근데 이러면은 빌드 하나 더 가져갔었던 의미가 좀 없어지죠.
어, 근데 앞쪽에 너무 붙어가서 너무 불안한데요.
맞아요. 아,
점프대, 결국 이 점프대에서 약간 꼬일 수 있거든요.
지금 모르겠어요.
파편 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한 번 더. 야, 진짜 안정적으로 가주네요.
근데 이 이후에 또 드래프트 받으면 몰라요.
결국 맞아요.
이거 인코스를 막아야 됩니다.
자,
자, 끝까지 마지막 들어오는 이 런민기 선수가 이걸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자, 연속으로 커팅 네 번 가져가야 되는 구간에서 마지막 커팅까지.
오, 밀렸죠?
그 말씀드리자마자
이러면 예, 돌아갈 때 수신호가
어, 야,
어어 자, 신동이 밀었고요.
잘 밀었어요.
밀렸고요.
과감해요.
밀렸어요.
수신호 과감합니다. 어, 근데 뭐예요 이거?
근데 강제로 치고 나오고 있고요.
이러면 여기, 여기 라인에서 자, 역전각 누가 보죠? 역전각 보는 선수는 램공!
누구 램공?
램공!
램공이 반대로 기회를 만들었어요.
네. 근데 아직까지 모르겠어요. 선수들이 거의 다 붙어있어서 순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신동이 강진우까지는 삼 등.
자, 신동이 들어왔습니다. 램공 신동이 강제로.
와,
현재 런민기 선수가 사십칠 점으로 일 위로 달리고 있고요. 그 뒤를 신동이 선수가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출발했어요.
아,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트랙이고 선수들이 오늘 경기를 팀전까지 많이 치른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집중력 한번 떨어졌을 때 한 명의 선수가 내 트랙만에 끝내버릴 가능성도 있어요.
맞아요.
광,
집중해야 됩니다.
당연하죠.
광고는 기도를 해야 될 구간이 너무 많아요. 속으로 아, 여기서만 내가 벗어나자 벗어나자. 강진우 선수 지금 약간 빌드 안 맞았던 것도 회복 잘해서 이거 일 등 도망갈 수도 있겠는데요?
네. 그리고 가속 붙여서 가는 상황에 한번 잘못 뭉치면 코스 아웃, 코스 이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런, 런민기 선수도 과감하게 가지 못했어요.
그럼요.
점프대 존을.
오.
어, 이거 앞쪽?
최대한 좀 안전하게 가자 작전이었을까요?
근데 광고에서 이렇게까지 붙어갈 수 있나요?
그러게요. 셋이 그냥 나란히 달립니다.
아, 뒤쪽에 사고 터졌네요.
아.
아,
그리고 뒤쪽이 완전 터져버렸습니다.
헬렌 쳐졌고 램공 마찬가지.
자, 이러면 podium 싸움이 치열해지겠죠?
자, 신동이와 런민기가 지금 최상위에 있기 때문에 사십 포인트를 넘겼는데 여기서 podium 안에 둘 다 들어가면 그러면 진짜 많이 유리해지죠.
이 세 명은 podium에서 어떻게 해서든 조금이라도 위에 가고 싶은데 이러면요.
아, 강진우.
오!
자, 갑자기 가오리드가 합류합니다.
네, 살짝 속도 죽었고요.
자, 일 등 싸움. 이거는 신동이 선수가 역전하기 좀 힘들겠네요.
자, 안전하게 오른쪽으로 갔죠.
런민기가 들어가겠는데요. 런민기가 들어갑니까? 연속으로 일 등으로 들어갑니다.
그게 전제 조건입니다. 음. 지금 런민기 선수가 선택해서 일 위를 하려면요.
출발! 네. 과연 런민기 선수가 육십칠 포인트까지 그러면서 달아날 수 있을지.
자, 그리고 신동이 선수도 포인트를 많이 어, 쌓아놨는데 제임스와 가오리가 일 등 한번 하면 충분히 쫓아올 수 있을 만큼의 포인트 격차거든요.
어. 아, 강진우, 강진우 선수가 영 점 일 밀리미터 안 모이고 그 다음에 너무 꼬였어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하위권에 쳐졌고 상위 이거 근데 그래도 많이 뭉쳐가는 그림이네요 지금은.
어, 런민기 감독이 지금 쳐져 있는 동안에 신동이, 감, 어, 신동이 선수는 선두권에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죠?
어? 이거는 감속 엄청 됐고, 자, 상위권 헬렌 선수가 조금 분위기 안 좋았었는데 이번에는 반전 만들 기회를 잡았습니다.
네. 신동이 선수가 만약에 일 위 해버리면 진작부터 런민기와 신동이의 이 강 체제로 버립니다.
아,
차이가 많이 벌어질 수밖에 없죠.
네.
살짝 뒤로 긁긴 했지만 여기서 빌드 회복 하면은 아 이거 근데 약간 자 떨어지면서 그렇죠.
그러니까 헬렌 상대가 실수하길 바랄 겁니다. 뒤쪽에서.
그래.
착지들이 잘 넣어줬어요.
네, 근데 가오리 쫓아오고 있고요.
자, 거리가 싸울 거리인데요.
런민기도 오오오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싸울 거리예요.
가오리 그래도 안정적이네요. 자 여기서
자, 그래도 아직 모르죠?
자, 신동이.
끌기! 아 근데 신동이 선수 진짜 안정적으로 공략합니다.
야, 이번에는 제가 십 포인트 가져갑니다. 앞서서도 신동이 선수는 차이나 서한 병마용을 선택했었죠. 다시 한번 이 트랙을 선택합니다. 출발합니다.
꾸준히 신동이 선수는 병마용을 선호해요.
음.
그러면서 병마용에서도 좋은 성적을 가져가고 있고요.
그리고 문제는 이 위와 삼 위의 누적 포인트 격차가 꽤 많이 벌어져 있다는 거. 이 부분이 제일 큰 문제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갑자기 런민기 선수가 우선 조금 살아나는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경기 수가 갑자기 짧아질 수도 있습니다.
예, 두 트랙만에 끝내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아, 신동이 선수는 최소 세 트랙이 되겠네요.
네.
자, 그래도 우선 사십 포인트대 선수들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 생각하거든요.
그럼요.
제임스 가오리.
한두 번은, 그러니까 런민기 선수도 한두 번은 미끄러질 거란 말이죠. 신동이 선수도 마찬가지고.
네.
와, 방금 전에 제임스와 헬렌
야,
제임스 이 코스!
한 둘,
아니 그냥 뭐 둘이서 약속이라도 한 듯이 돌았어요?
네. 둘 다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근데
네.
엄청나게 싸웠어요.
근데 이거 약간 이러면서 몸싸움 실수 나왔고 잔실수가 생기다 보니까 신동이의 역전각 이런 게 나와버렸네요.
어차피 첫 랩이기 때문에 두 번째 랩 갈 때까지는 충분히 부스터 모아서 빌드 쌓아놓고 싸워야 됩니다.
그 사이에 런민기 선수는 살짝 중위권으로
아
신, 신동이가 지금 그렇게 하거든요.
쳐졌고요. 네.
남들보다 조금 더 여유 있게 모아서 가고 있잖아요.
근데 그렇죠. 슬금슬금 런민기가 올라왔습니다. 이게 앞쪽에서 계속적으로 몸싸움을 하다 보니까 런민기 선수도 여기까지 순위 탔거든요.
그러니까 뒤에서 기도 메타 하고 있는 거야. 앞쪽에서 한 두 명만 터져줘라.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그러면 난 드래프트 받으면서 역전한다.
그렇죠.
근데 그 구간으로 진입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앞쪽 싸움. 자, 헤어핀 공략 뒤쪽에서 지금 살짝 신동이 선수가 밀었는데요.
네, 헬렌. 그러나 제임스 아직까지는 흔들리지 않고 쫓아갑니다.
네.
타이트하게 못 탔어요.
신동이
자, 드랩 타이밍 잡으면서 신동이 선수 역전각 만들었고 여기서 탄력 불치겠죠?
올라와요. 올라와요.
자, 인코스 막아줘야 되는데 잘 막아줄 것 같거든요, 헬렌이.
고속 끌기 마지막.
헬렌, 헬렌, 헬렌 신동이 들어왔어요.
근데 런민기도 안쪽. 과연
헬렌 신동이.
헬렌!
자, 이렇게 되면 헬렌 들어가고 런민기 순서인데 이러면 경기가 일 라운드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야, 이번에도 그러면 런민기 신동이가 되겠는데요?
들어왔어요. 런민기 이 위.
이제 런민기 선수가 제 실력을 발휘하기 시작했고 도대체 언제까지 에, 이 둘은 이렇게 에?
<laughs>
부부 같죠, 조금.
출발했습니다.
첫 번째 고정 트랙을 가져오고 나면 트랙 선택권이 에이스 결정전에서도 생기기 때문에 첫 번째 트랙 정말 중요하죠.
네.
그리고 여덟 명이서 달릴 때랑 다릅니다. 한 번의 사소한 실수 정도는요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럼요.
결국 주요 구간에서 제대로 승부수를 봤을 때 혹은 마지막 한 구간 이런 게 이 두 명에게는 가장 중요할 겁니다.
네.
거의 비슷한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두 선수의 숙련도라면 순간적인 스탑으로 상대방을 완전히 떨궈버리는 고급 스킬도 분명히 나올 수 있거든요.
네.
특히 노르테유 익스프레스는 대놓고 한번 스탑 걸어볼 만한 구간이 있잖아요.
네.
그럼요.
근데 어떻게 보면 또 스탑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을 때는 완전히 거기서 꼬여버릴 수가 있어서 그렇죠.
내가 꼬일 수 있다는 거죠.
고민해봐야 됩니다.
예.
자, 신동이 선수는 이렇게 어느 정도 거리가 있을 때 빌드를 조금 부유하게 쌓아둬야 됩니다.
근데 뒤쪽에 붙어 런민기 하나 더 썼고요.
자, 뒤쪽에서 두 선수 실수 없겠죠?
아, 네, 진짜.
예, 부드럽게 흘러갑니다.
어!
어, 근데 자, 런민기가 그 사이를 파고듭니다.
어 선수 연속 헤어핀 라인에서 약간 뒤쪽으로 밀렸는데 사실 이 정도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그렇게 크진 않아요.
네, 신동이 선수도 지금 빌드를 약간 손해보긴 했었는데 이 이후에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고요.
한 번의 부딪힘이 있었습니다만 런민기 네, 달려나가고 그러나 신동이도 파고듭니다.
오히려 탄력으로 이용했어요. 지금 방금 이 몸싸움을.
인코스 잘못 들어갔다 완전히 꽂힐 수 있었는데 런민기가 완벽하게
어, 우와,
빌...
예측해놨죠.
아슬아슬했어요.
자, 빌드도 이 정도면 서로 그냥 뭐 무난한 상황이다 라고 생각할 것 같고, 지금 뭐 원끌기 이런 퍼포먼스 할 생각, 지금 그런 순간이 없어요.
여유가 없어요, 여유가.
어! 약간 뒤로 좀 밀렸는데요, 신동이 선수가 지금 방금은?
네. 자, 덕분에 약간의 차이가 벌어집니다.
자, 삼연타 구간 가기 전까지 일단 지금 거리로 접근해놔야 됩니다.
어, 이, 이거 자, 고속끌기까지 활용하면서 했는데 런민기 선수도 하다 보니까 이걸 역전각 안 나오겠는데요?
아니면 터질 수 있어요. 어,
첫 번째 트랙의 주인공이 런민기입니까? 자,
어!
아하, 런민,
있어요. 런민기 들어옵니다.
런,
두 번째 트랙 출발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런민기 선수가 원래 시그니처 트랙이 몇 개 있긴 한데 이번 대회 트랙으로는 성적이, 선정이 안 됐기 때문에 자, 고민이 되죠.
네. 서로 간에 부스터를 모으는 초반 움직임들이 조금 있었고 신동이가 먼저 치고 나갑니다.
병마용 구간 들어갔을 때 한번 떨어지면 맨 마지막까지 따라잡지 못하는 상황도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떨어지면 에이스 결정전에서 끝이에요.
어,
아예.
예, 결국 에이스 결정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앞 선수가 실수하지 않는 한 드랍 거리를 꾸준히 유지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드랍 타이밍의 몸싸움.
그럼요. 네, 병마용 구간 들어왔기 때문에 보겠습니다.
어, 밀면서 밀면서
살짝 살짝
In! 아, 이거
오.
들어왔어요.
고민했어요, 신동이 선수가.
이야.
한 번 더 in으로 들어가면 런민기 선수의 라인 블로킹에 빠질 수도 있을 뻔해서 이건 오히려 좋은 판단이 됐네요.
네.
네, 런민기가 굉장히 위협적으로 지금 라인을 방해를 해준 이후에 빌드를 다시 가져가는데 이런 장면들이 병마용이 아니더라도 나왔을 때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와, 아니 일 랩 지나가는데 둘이 레코드가 어? 근데
이렇게
어.
여기서
이렇게 이어질 수 있거든요.
이거 드랍 거리까지 안 되면은 약간 가, 이거 병마용 구간까지도 쉽지 않겠는데요, 이러면?
예. 한 번에 차이가 벌어지는데요. 벌어지고 있습니다. 신동이 약간의 흐름이 주춤해졌어요.
최대한 탄력. 그래도 빌드 잘 가져가고 있고 런민기 선수도 크게 안 꼬였네요. 지금 들어 부스터 상황 보니까.
네.
여기부터는 라인 욕심 내야 됩니다. 그래야 병마용 구간 들어가서 마지막 구간에 한번 밀어낼 수 있거든요.
자, 중요 구간 여기입니다.
이거 드랍이 원래 이 타이밍에 터져야 되는데 안 되니까 라인 과감하게 가져갈 수밖에 없고 런민기 선수 입장에서는 도망가려고 그래요.
지금부터.
어,
드래프트 타이밍 안 주겠다는 건 드랍!
자,
약
아!
현재까지는 근데 문제없이 지나갔고 런민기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드랍 타이밍이 터질랑 말랑 하면서 안 됐거든요.
라인만 막으면
네.
어, 고속끌기!
돼요. 인코스, 인코스 라인
어,
자,
막으면 돼요.
고속끌기!
인코스!
자, 이거!
결국, 결국 마지막에 한 번 들어옵니다.
아!
런민기!
자, 긴장되는 마음을 안고 세 번째 트랙 출발합니다.
이번 슈퍼매치에서 붐일 일 등으로 치고 나가면 그냥 굉장히 쉽게 팔 초대를 찍어버릴 정도이기 때문에
어, 근데 초반 움직임은 신동이 선수가 훨씬 좋았습니다.
네. 아, 일단 부스터 모으는 과정에서 런민기 선수가 조금 밀리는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격차가 벌어진 건데 그래도 이 정도 격차란 마지막에 점프대 구간 가기 전까지는 따라잡을 수 있어요.
이거 약간 신동이 선수가 라인 약간 밀렸고, 어 이거 이거 부스터, 어우 이거는 겨우 회복하는 중입니다.
긁었죠?
네.
자, 하지만 심리적으로 지금 두 트랙이나 내주고 쫓김을 당하고 있는 어, 신동이의 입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될 거예요.
런민기 선수는 주행에 자신 있거든요.
당연하죠.
붐일. 이거는 분명히 한 번 정도 타이밍 나온다는 생각으로 갈고 여기서만 실수 없으면 괜찮죠. 이 정도면
근데 신동이도 무조건 한 트랙은 가져가야 됩니다.
오히려 부딪히고 탄력 붙인 느낌이에요.
오!
어?
자, 고속 끌기 해주고, 자,
거리가 좁아졌어요. 거리가 좁아졌습니다.
이제 오!
어 오히려 앞쪽에서 긁었어요.
바짝 달려들었고.
이게 지금 치명적으로 될 수 있습니다. 부스터가
점프대 봐야 돼요. 점프대에서 꼬일 수
와!
신동이 선수가,
있습니다.
자,
아, 회복이 안
걸렸어요!
포기하면 안 돼요.
돼요.
포기하면 안 돼요. 혹시 모르 포기하면 안 돼요.
이거 차이 너무 많이 벌어졌어요. 정말 중요한 구간에 사고가 났습니다.
타이칸 포에스를 타고 결승선 들어갑니다.
들어옵니다. 우승! 런민기! 우리 신동이 선수에게도 진짜 너무너무 수고하셨다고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다 간절하죠.
고생하셨습니다.
예, 모든 선수들 다 간절했을 것 같은데.
감독님이 지금 감독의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아, 너무 기쁩니다.
아이고. 네네, 너무 기뻐서 흘리는 눈물.